그리고 또 오늘 어린이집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어?
도넛.
응?
이제 새로운 장난감 생겼다.
오, 어떤 장난감?
도넛 놀이.
음.
있어.
또?
병원 놀이.
오, 병원놀이.
그거 없었는데 또 먹고 싶다.
아크림?
응.
무슨 맛으로?
네, 포도맛.
포도맛? 포도색 맛 포도 있고 샤인머스켓 맛 포도 있던데.
사이맥을 먹을래, 사이맥을이.
응, 해줘 그러면. 아니, 예쁜 표정.
<laughs>
아니, 눈 뒤집으면 안 될 거야.
아니,
눈을 하트처럼 해야지.
<laughs> 이부, 우를 할 수 있어. 우를 못해.
왜 이렇게 하면 되지? 우.
근데 입이 간지러워서.
할 수 있잖아. 우.
이렇게 먹고.